이미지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 눈에 비치는 그 무엇이기에 앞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해석할 때 쓰는 안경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지요. We do not so much see images as we see through images. 따라서 리더를 생각할 때 우리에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에 따라 우리는 리더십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어떤 리더십의 가치와 원리를 지니고 리더십을 실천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이 시간 리더의 이미지를 논하는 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든 커널 Theological Seminary에서 선교학 교수로 또 고든 커널 Institute의 학장으로 섬기고 있는 조은아 교수입니다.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리더의 다양한 이미지들에 집중하기 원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미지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 눈에 비치는 그 무엇이기에 앞서 우리가 무언가를 바라보고 해석할 때 쓰는 안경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지요. We do not so much see images as we see through images. 리더를 생각할 때 우리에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에 따라 우리는 리더십을 어떻게 이해하고 실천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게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 선교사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닌 선교에 대한 이해는 어떤 것이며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를 이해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기 원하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카자흐스탄에서 타문화 선교의 삶을 살았는데요. 하루는 그 세월을 되돌아보면서 그 시간을 함께 했던 현지 형제님, 자매님들의 눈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질문해 본 적이 있습니다. 총 다섯 개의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었는데요. 처음으로 그들의 삶의 터전에 찾아 들어가 살기 시작할 때 저는 그들에게 낯선 이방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러시아 말을 구사할 줄 아는 이방인이었던 것이죠. 그 후로 저는 그들의 친구가 되는 복을 누렸습니다. 언제부터인가 그들은 저희 집에 와서 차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때로는 자신들의 꿈을 해석해달라는 다소, 어, 당황스러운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차츰 그들의 마음이 복음을 향해 열리기 시작하면서 그들은 저를 선생으로 생각하며 찾아와서 함께 성경을 읽고 공부했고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날들이 더해지면서 그들은 저를 그들의 영적 가이드로서 인정해 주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짧지도 길지도 않았던 오 년이라는 세월 끝자락에 서서 그들과 작별하던 날 그들은 저를 엄마라고 불러주며 힘껏 안아주었습니다. 이방인, 친구, 선생, 영적 가이드, 엄마 이상의 이미지들은 선교란 무엇인가, 선교사는 무슨 일을 하도록 보냄받은 사람인가라는 질문에 선교란 본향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서 있는 한 명의 이방인이 또 다른 이방인으로 하여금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할 수 있도록 때로는 친구로, 때로는 선생 혹은 영적 가이드로, 때로는 엄마로 그 길을 함께 걷는 것이다 라는 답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교사에 대한 이미지를 통해 선교에 대한 이해를 엿볼 수 있는 것과 같이 리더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를 통해서도 리더십에 대한 이해와 가치, 실천까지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리더에 대한 이미지는 조직을 바라보는 인식의 틀과도 관계가 있기에 조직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와 리더의 이미지를 이 시간 함께 묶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을 말할 때 누군가는 구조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 구조는 위계적일 수도 있고 수평적일 수도 있고 혹은 연결된 망일 수도 있겠지요. 이같이 구조로서 조직을 이해하는 이들에게 중요한 질문들은 이렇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보고하는가? 누가 명령을 내리는가? 누가 그 명령을 받는가? 그 명령 과정은 어떠한가? 일방향인가? 일방적인 방향인가? 쌍방향인가? 아니면 다 방향인가? 이렇게 구조적인 인식의 틀을 가지고 조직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리더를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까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건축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리더의 이미지로 건축가를 떠올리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역할 그리고 과업입니다. 따라서 리더의 주요 책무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성취를 위한 구조를 세우고 그 구조에 따라 역할을 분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또한 조직의 성공은 옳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 옳은 사람들을 옳은 위치에 세우는 것에 달려 있다고 믿지요. 따라서 사람들을 훈련하고 사람들을 채용하는 것에 리더는 마음을 쏟고 어떠한 문제가 일어날 경우에는 새로운 구조, 새로운 과정을 도입함으로 문제 해결을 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어떤 인식의 틀로 이해하고 계실까요? 여러분의 리더십은 건축가의 리더십과 흡사한 부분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건축가로서의 리더십 가운데 경험하신 장점 그리고 단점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조 외에도 조직을 생각할 때 사람들이, 사람들이 떠올리는 이미지 중에는 사람, 인적 자원이 있습니다. 이처럼 조직을 인적 자원으로 이해하는 리더의 중심에는 사람, 그들의 필요가 있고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그 다음 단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가 리더로서 던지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조직의 성공은 목표 설정과 그 목표 성취를 위해 적합한 역할과 책임 분담에 있다고 생각하는 구조적 틀로 조직을 바라보는 리더들과는 달리 인적 자원으로서의 조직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번성할 때 조직도 번성한다, 사람들이 성공할 때 조직도 성공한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능력 부여, 돌봄, 그리고 관계, 이 같은 것이 중요한 리더십의 가치로 손꼽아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적 자원의 인식의 틀을 가지고 조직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리더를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까요? 그 중에 하나가 목자입니다. 여러분의 리더십은 목자의 리더십과 흡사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부분이 흡사합니까? 또 목자로서의 리더십 가운데 여러분께서 경험하신 장점, 어려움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구조, 그리고 인적 자원 외에도 조직을 바라보는 인식의 틀에는 정치가 있습니다. 정치적 인식의 틀로 조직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일까요? 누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그래서 힘, 권력, 연합 등이 이들의 주 관심사입니다. 이들은 권력이라는 것은 부족한 자원들 중 하나이다 라는 믿음을 지니기에 부족한 자원을 어떻게 내가 차지하고 어떻게 내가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합니다. 이렇게 조직을 정치적인 인식의 틀로 바라볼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하는 리더의 이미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검투사입니다. 목회, 사역, 여러분들이 살, 사시고 계시는 삶의 현장에서 이 같은 리더의 이미지, 사고의 틀이 목격되는 때는 언제일까요? 마지막으로 조직을 상징적 인식의 틀로 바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직을 하나의 문화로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목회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는 이 같은 인식의 틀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어떤 상징으로 표현하십니까? 이를 통해서 교회에 어떤 의미를 부각시키기 원하시는 것입니까? 이렇게 조직을 상징으로 이해하는 리더는 리더의 주요 책무를 해석, 의미 발견, 의미 부여 등에 둡니다. 그리고 이 같은 조직에 대한 이해와 관련되어 자주 대두되는 리더의 이미지 중에는 정원사가 있습니다.
정원사는 주로 어떤 일을 하지요? 정원사는 땅을 갈고 성장을 유발하기 위해 적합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씨를 뿌리고 잡초는 뽑고 땅은 경작하지요. 목회자로서, 사역자로서 우리도 복음, 하나님의 이야기는 씨를 뿌리고 신학적 범주를 경작함으로 교회로 하여금 세상과 하나님을 이해하도록 돕고 잘못된 해석들은 뽑아내지만 복음에 합당한 해석들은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원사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금까지 조직을 바라보는 네 가지 인식의 틀, 아울러 각 인식의 틀과 관련된 리더의 이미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 여러분의 리더십의 이해와 실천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짧게나마 살펴본 네 가지 리더의 이미지 이외에도 시대에 걸쳐 교회 안에는 다양한 리더의 이미지들이 자리하게 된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 첫 번째가 성직자이지요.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가 된 이후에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역동적으로 자신의 직무를 감당하던 이들이 이제는 바른 교회 생활에 요구되는 지식을 지니고 거룩한 성례의식을 집행해야 하는 직무에 집중하게 되면서 성직을 구축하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직과 함께 은사보다는 계급, 역할에 더 많은 초점이 맞춰지게 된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성직자와 일반 사람이 구분되고 안수라는 것을 통해 성직은 국가가 공인하는 제도화된 직책이 되면서 직책의 올바른 감당을 위해서 계급과 학문 연구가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서 거룩한 제국의 영적 안내자로서의 성직자의 이미지가 지배적이 되지요. 그러면서 교회에 대한 이해도 조금 전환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선교적 무리로서 이해됐던 교회가 이제는 보다 제도와 조직으로 전환되었고, 하나님의 통치도 하나님의 아, 역사하심이라기보다는 교회의 체제 그리고 성례의식의 틀 안에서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교회는 국가의 인정을 받는 성직자를 통해 은혜 받는 장소로 이해되기 시작했고, 성직자가 없으면 교회도 없다라는 원리가 자리매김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교회 안에는 또 다른 리더의 이미지가 두드러지게 되지요. 그것은 바로 교사의 이미지입니다. 교회는 은혜뿐만 아니라 권력을 제공하는 장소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앞서 살펴본 성직자의 성례의식과 목자에 덧붙여 교육의 정체성이 부여되면서 그들의 책무는 가르침, 설교, 교리 감독, 그리고 성례 집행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같은 교회의, 아, 교사의 정체성으로 인해서 교회와 학교 간의 밀접한 관계가 발전되는 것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어진 계몽주의 시대에는 어떤 이미지가 더해졌을까요? 바로 전문가의 이미지입니다. 과학적 이성주의 기초 위에 종교적 전문가 양성을 위한 신학적 교육이 제공되면서 전문적 성직자가 준비되고 장려된 것입니다. 모든 믿는 자들의 제사장직이 신학적으로는 뒷받침되었을지는 몰라도 실제적으로는 실행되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안수받지 않고 신학교육을 받지 못한 평신도들에게는 리더십이 주어지지 않았죠. 이후 이어지는 세대와 시대 속에서 우리는 상담사, 관리자, 기술자와 같은 다른 리더의 이미지들도, 대, 이미지들도 대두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담사로서의 목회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상담사로서의 목회자에 대한 요구는 교회를 어쩌면 하나님 중심보다는 사람 중심으로, 또한 복음도 개인의 잠재력에 중점을 두어 다소 축소시켰다는 비평을 받게 되지만 이로 인해 치유하는 리더십 모델이 주목받게 된 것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로서의 목회자의 이미지는 경영 능력과 조직의, 조직의 기술을 리더의 핵심 역량으로 부각시켰고, 복음 역시 시대의 효율성, 시대의 시장성이라는 가치에 비춰 해석됨으로써 소비자들의 영적 필요에 부응하고 수적 성장을 위해서 시장 침투를 극대화하고 조직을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로서의 목회자에, 목회자에 대한 필요를 부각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자로서의 목회자의 이미지는 인간의 탁월성을 강조하게 된 시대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통치는 인간의 탁월성으로 성취될 수 있다는 확신 속에서 신학 교육도 방법론 중심의 교육으로 전환되는 흐름을 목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목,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은 어떻게 하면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주로 던지게 되지요. 이렇게 교회는 믿는 사람들의 개별적 필요들을 채워주는 장소로 인식되었고, 교회의 성장 그리고 성공이 목회의 주요 가치로 떠오르면서 기술적 관리가 중요한 책무로 대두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 뒤에는 교회가 다시 어떻게 하면 문화의 중심으로 복귀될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동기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기억하겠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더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빨리 그리고 더 멀리 이동하고 더 많이 생산해야 하는 부담감으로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은 교회도 이를 위해 더 많은 자원들을 공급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이 같은 시대의 현실과 요구 속에서 목회자들 가운데는 또 다른 이미지 하나가 대두되지요. 바로 씨이오입니다.
헌신은 주저하지만 소비자로서 교회를 찾아오는 이들에게 더 많은 자원들을 제공하기 위해 교회는 그 덩치를 더 키워야 하는 도전을 맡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리더의 다양한 이미지, 목회자의 다양한 이미지들을 살펴봄으로써 우리 안에 자리하고 뿌리내린 리더에 대한 이해는 어떤 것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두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바울 신학에서 목격되는 리더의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바울 신학에서 반영되는, 목격되는 리더의 이미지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리더의 이미지 중에서 여러분의 리더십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